야, 참새 12개 날아가는 거 봐. 너무 멋지다.
굉장하다.
다들 웅장해.
그 북한에서
충격. 항정치보다 빠른 참새가 있다? 아, 추월당했다.
근데 우리 탄이 별로 없구나. 천충 박는 애가 없어가지고.
아까 천충 한 두 명은 있었던 것 같은데. 근데 다 혼이긴 해. 혼.
응.
어, 안 죽었다.
아, 날아가는 거 봐.
죽을 뻔했네.
왜 다 죽어있어.
일어나.
일어나 학교 가야지.
찌.
한다.
보자마자 바로 실명. 식후에 과부하 붙었지?
어?
어?
아, 그걸 못
앞?
함선 불타는 거 봐.
들어가. 터졌네.
사실 신성 들었는데 지질 틈도 없이 그냥 다 녹아버리네.
지금 지지면 돼. 과부하형 나와.
아, 룸이나 들고 그걸.
더.
아,
리븐의 파멸 저거 페트라론 해야 주는 거 아닌가? 오케이.
탄 좀 만들어줘.
아이고.
들어가. 어디서 포탑이 나오려고. 들어가. 하나 깨졌고, 둘 다 깨졌고. 하나에 남아있네. 이거 운신 이렇게 처음에 따버리면 중간에 못 친다. 오, 컷.
아,
뭐야, 서비스 어디 갔어?
잡았어.
죽었어.
그런 서비스는 죽은 서비스 없네.
서비스 그런 게 나왔었나?
용성 잡은 거 맞아?
과부하 하나 잡았고.
응, 다 잡았어.
나는 특탄이 왜 하나도 안 보일까? 중탄 넘쳐나는데.
흰칸이 모자라겠네.
기근인가?
켰다.
<laughs> 뭐 죽어. 어, 뭐야.
<laughs> 왜 좀.
이건 뺑소니 누구야?
다 죽고 있어. 일단 빅템부터 깔아야겠다. 또, 아, 워드 클리프로 쫓겨맞는 거 봐. 존나 무서워.
들어 탄 좀 만들어줄래?
누구 연극 낀 사람 있냐?
아무것도 없어.
야.
그런 거 낄 이타심이 없어.
헌터가 이렇게 많은데 용검을 누가 끼겠어.
아,
뭐야, 공 키는 동안 다 죽었어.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얘들아, 빅쌤 안에서 놀아.
뭐 용사 저 바깥에 있는데? 이거 좀 잡아봐.
어디?
바깥에 있다고?
여기 입구에 있어 여기.
체포하겠지. 맞네, 맞네.
아싸.
아니 신성 탄 다 썼어.
귀여워.
<clears throat>
아니 특탄보다 중탄이 더 잘 나와.
어, 어, 끼고 있어 생각해보니까.
다 잡았지.
특필 끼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냐고.
없음.
이 많은 사람 중에.
어, 끼고 있었어. 심지어. 미안하다.
야, 애초에 끼고 있어도, 그, 필살기로 잡아야 되지 않냐?
끼고 있었는데 몰랐어. 어, 근데 필살기로 잡을 각도 안 나오긴 해.
어, 애들이 다 녹이니까 안 나올 것 같아.
어? 선의부출 주었네.
오,
자당 치무겠지?
자장치무 아직도,
근데 지금 공 옮기고 있어서 일단 못 봐.
자장치무라는 게 존재하긴 해.
야 포센 잡지마.
심각하게.
바로 잡아버리기.
아 비켜봐. <laughs> 망치 비켜봐.
아, 안 죽는다고.
아니 공 넣어야 될 거 아니야. 공이 안 들어가 있어.
아, 그래? 그건 몰랐네.
아 슬라포이트.
아,
<laughs>
자당 치무 어디가?
난 자장만 붙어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자장이 없어.
쓰레기.
데스티니만 2개월인가 3개월 했는데 그게 아직도 없어. 2개월 했구나.
와, 용사한테 글란으로 맞았는데 왜 반환이 안 되냐?
몰라 입구에 신성 쏘고 있으면 언젠간 맞겠지.
죽여버릴까?
아무튼 죽어라.
와, 이 많은 사람인데 안 튕긴 것도 용하다.
레이드보다는 좀 덜 튕기는 것 같다, 또.
한 명쯤은 컴퓨터 터져가지고 튀지.
튕기면 너무 불쌍한데? 아, 근데 9분 뒤에 오면 되는구나. 생각해보니까. 불쌍하지도 않네. 컴퓨터가 오류가 되게 많네. 어, 뒤로 빠져.
자, 아까 3명 그대로 오시고.
나 이제 공은 아닌데 살 수 있어.
아, 그래도 잡몹은 잡을 수 있겠지.
아니, 단두대로, 아니, 나오는 위협적인 게 서비터밖에 없는데.
아니, 죽어도 돼, 죽어도 되는데,
응.
가자.
아까는 인터넷 문제가 맞을 거야, 아마.
어차피 난 단두대 들었어.
나도 똑같이 3명 들어갔다가 한 명 죽었는데 상관없었거든, 아까는.
좀 이따 들어가.
어, 아직 안 들어, 안 내, 그 자리 잡았어?
가도 된다, 가도 된다.
오케이, 오케이, 간다.
뭔가 느낌이 쎄한데?
아, 왼쪽, 왼쪽, 왼쪽에 생크 하나, 생크 하나.
어,
생크 덜 잡았었어.
어, 올라온다.
나왔네.
인터넷 문제 맞네.
괜찮네. 아까 그게 인터넷 문제가 많네.
기둥 올라온다. 방금 좀 무서웠다.
리얼.
아, 방금 저거 합류되는 거 보고 있는데 개멋있다.
오,
그거 스타투 공허유산 그거 보니까.
왜 이게?
여기 하나 달렸고.
아, 신성 좀 쏴보자 얘들아.
아, 잠깐 떨어진다.
제 만원.
왜 안 와, 쟤?
뭐야, 왜 안 오고 끝났냐?
왜 안 와, 쟤?
물론 저 선체로 그냥 놓고
너무
선체로 죽었어.
있는데?
반응도 못하고 있는데?
왜 딱 쳐?
이거 잡몹 다 잡아야 내려올 텐데, 이거.
문 닫혀야지 가운데.
이거 다 죽어. 잡몹 다 잡으면 다. 네, 끝났네. 맞아.
하나.
하나,
야, 좋아.
아, 진짜 안 주네, 진짜.
승천 조각 2개. 와. 야, 너무 달아.
걔도 간다?
아, 한카라 총이네.
네, 이거 먹고.
그리고
대놓고.
어? 왕의 입장이다.
킹의 가점.
처음 봤어 나.